페더럴웨이 한인회는 지난 이십일일 페더럴웨이 통합한국학교 체육관에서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을 맞이하는 설날맞이 윷놀이 대회를 열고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펜데믹 이후 삼 년 만에 다시 개최하게 된 이번 설날맞이 윷놀이 대회에는 페더럴웨이 통합한국학교 소속 어린이와 십 대들, 노인 모임인 상록회, 청장년층으로 이루어진 한인회와 학부모회 등 삼 대가 함께해 한국 전통 설날의 의미를 더욱 의미 있게 만들었다는 평을 받았습니다. 페더럴웨이 한인회 김영민 회장은 인사말에서 동포사랑, 상호친화, 행복공유라는 모토로 운영되고 있는 페더럴웨이 한인회는 교민들에게 더욱 다가가는 한인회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으며 계묘년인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잘 부탁드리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란다고 전하고 지난 삼 년 동안 팬데믹으로 경기를 치르지 못하다가 오늘 다시 만나 너무도 경사스럽다며 우리의 자랑인 삼 대가 함께하는 한인회로서 오늘 행사는 특별히 뜻깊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네, 동포 여러분 반갑습니다. 계묘년 새해 어, 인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이 어, 지난 삼 년 동안 팬데믹으로 인해서 중단됐던 윷놀이를 드디어 올해 개최하게 됐습니다. 너무나도 감격스럽고 특별히 오늘은 어, 저희 페더럴웨이 한인회가 삼 대가 함께 일을 하는 단체인데요. 어, 저희 통합 한글학교 그 학생들을 비롯해 가지고 상록회 어르신들을 모시고 모든 삼 대가 함께 모여서 우리들이 즐거운 잔치를 하고 있습니다. 어, 참석 못하신 분들도 저희들과 함께 해주시고, 어, 앞으로도 이런 행사들이 중단 없이 계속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박영민 페더럴웨이 통합학교 이사장은 학생과 학부모, 조부모 삼 대가 어우러져 함께 즐긴 설날 잔치라 더욱 뜻깊었다며 검은 토끼 해인 올해 모든 가정이 화목하기를 기원했습니다.
어, 올해 이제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구정을 맞이해서 지난 삼 년 동안 이제 우리가 모이질 못했었는데 올해 이제 삼 년 만에 한인회 주최 윷놀이 대회도 하고 또 한국통합한글학교 학생들한테 그 학교에서 이제 교장 선생님과 한인 회장님들이 학생들한테 세뱃돈도 나눠주는 아주 즐거운 행사를 오늘 갖게 됐습니다. 아, 어, 이 청취자 여러분들 많이 힘들으셨겠지만은 이제 팬데믹도 거의 물러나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 올 한 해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저희가 정말 매년 했었는데 삼 년을 걸렸잖아요. 그래서 좀 특별한 것 같아요. 우리 상록회 어르신들도 모시고 또 저희 한국학교 학생들도 이렇게 같이 어, 드디어 체육관에서 예전에 하던 윷놀이를 그대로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그 저희가 작년부터 학생들 세배는 받았었거든요. 근데 세배도 하고 윷놀이도 하고 그런 모습들이 한꺼번에 펼쳐지니까 훨씬 구정 우리 설날 같은 느낌도 나고요. 그래서 정말 모든 게 이제는 드디어 정상으로 돌아온 것 같은 느낌이라서 너무 기쁘고 어, 설을 맞이해서 우리 커뮤니티 모든 분들이 더욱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셨으면 합니다.
대회 준비위원장인 김용규 전 한인회장의 게임 방식 설명으로 시작된 이번 윷놀이 행사는 사 등까지 입상자에게 주어진 상품 외에 참가자 전원에게도 선물이 제공되었습니다. 윷놀이 대회는 당초 열여섯 개 팀 서른두 명이 미리 참가 등록을 했으나 당일 현장에 서른두 개 팀 예순네 명이 신청을 해 대회 분위기는 한층 달아올랐습니다. 이날 윷놀이 대회 우승자는 이정현, 이미지 팀이 차지하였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윷놀이 대회와 함께 페더럴웨이 통합학교 학생들의 세배하는 시간을 포함하여 어린이들에게 한국 전통놀이와 문화를 직접 체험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케이비에스와 이윤석입니다.
케이비에스와 뉴스는 후드가 필요 없는 바베큐 그릴 나노 그릴과 건강한 맛의 시작 아리랑 바베큐가 함께합니다.